망조의 시작인 권성동이가 망조의 끝, 끝에 점을 찍고 오늘 나갔죠.
음. 음. 그렇지, 그렇지.
예, 나갔는데 나가면서 이제 한동훈 뒷이야기도 좀 했고요.
네.
<laughs> 그러면서 김문수는 갑자기 뛰어난 후보라고 하는데 저는 갑자기 이 사람이 쥐약을 먹었나 싶었습니다.
아, 나는, 나는 그게 진짜 신기했어요.
아니, 알량한 후보라고 하면서 끌어내릴 땐 언제고 또 이제 와서는 한 달 만에 갑자기 김문수가 <laughs> 훌륭한 후보라고 얘기. 그 훌륭한데 왜 알량하다 그랬냐? 아니, 권성동 씨, 아, 훌륭한데 왜 알량하다고 했냐고 한 달 전에. 나 진짜 이 사람 좀, 아, 진짜 윤석열이가 사람은 잘 보는 것 같아.
<laughs> 아,
쥐약 먹은 것 같아.
아, 아, 근데 진짜, 그러니까 본인이 과거 했던 말에 대한 기억력도 안 좋지만, 아, 진짜 이거는, 자, 아까 그 김문수 얘기할 때 깜짝 놀랐어요.
뽀갠다 그랬잖아요. 진짜 뽀개야 될 것 같아. 아, 나 진짜. 아니, 어떻게 뻔뻔해. 예. 아, 나 진짜 내 귀를 의심했다니까.
어, 아니, 김문수를 그렇게 단일화시켜서 <laughs> 한덕수로 후보 교체를 하려고 팔 걷어붙이고 나선 사람이 권성동이고.
<laughs> 훌륭한데. 아, 아니, 훌륭한데 왜 끌어내렸냐니까. 왜 한덕수로 교체하냐고, 훌륭한데.
예, 아유, 그렇지, 그렇지.
대답이 안 되잖아요? 아, 나 황당하대, 아까 권성동.
그러니까 이제 이 권성동 원내대표, 전 원내대표 이제 정치인 권성동은 이렇게 자기 모순에 빠져 있는 사람입니다.
끝까지. 참 웃긴 사람이야. 예, 집에 가야 돼. 집에 가셔야 돼, 권성동 씨.
예.